자, 함수. 우리 이미 두 개나 배웠죠. 뭐 배웠어요? 입력 함수, 출력 함수. scanf랑 printf 함수 배웠잖아요. 제가 함수라고 했었죠. 자, 얘네들은 이미 만들어진 함수인 거고 우리가 직접 필요한 기능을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는 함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얘네들을 사용자 정의 함수라고 얘기를 하고요. 자, 사용자 함수의 뜻은 사용자가 필요한 기능을 직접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는 함수를 우리가 사용자 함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선언하는지 알 수 있어야겠죠. 우리 어떻게 선언하죠? 함수? 함수 만들 때 리턴 타입, 함수명, 괄호 열고 닫고 여기 매개 변수, 여기에 반복, 아니 재사용할 문장, 이렇게 해서 만드시잖아요. 이게 어떤 부분이에요? 함수의 정의 부분이죠. 자, 이렇게 해서 제가 함수를 만들어 놨다라고 해서 바로 실행이 되나요? 안 되죠. 내가 재사용할 거야 라고 해서 만들어 놨으면은 직접 호출을 해서 사용을 해야지만 이 문장이 사용이 됩니다. 자, 호출은 어떻게 하나요? 내가 정의했던 함수 이름 그리고 괄호 열고 닫고 여기 만약 값이 필요하다면 값을 집어넣고 없다면은 그냥 이렇게 얘가 호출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 함수를 정의를 해놨죠. 자, 함수를 메인 함수 안에서 정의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함수는 얘도 메인도 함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꼭 메인 함수 밖에서 정의를 해주셔야 돼요. 근데 실행은 메인에서만 됩니다. 그래서 요 위에서부터 다 실행하고 내려오진 않아요. 여기 지금 이렇게 printf 전혜성입니다. C 언어를 통해 이렇게 있다라고 해서 실행을 해본다고 여기 나타나지 않는다라는 말이에요. 메인부터 이렇게 실행을 하니까. 자, 함수 만약에 리턴 타입이 없는 경우에는 void를 붙이게 되고 얘는 리턴이 되지 않습니다. 리턴을 할 수 없어요. 자, 안녕하세요 라는 함수를 호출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되죠? 안녕하세요 라는 게 출력이 되고 싶어요. 함수 삼 번 얘를 불러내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아까 우리 배웠잖아요. 함수명, 함수 삼, 얘가 지금 함수 이름인 거고 괄호 열고 닫고 이렇게 하면 실행된다라고 했죠. 내가 만들어 놓은 함수를 사용할 때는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호출은 메인 함수 안에서, 정의는 메인 함수 밖에서 이루어진다라는 거 알고 계셔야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뭐 함수 사 뭐 이렇게 호출해도 되죠. 자, 그래서 함수를 호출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고, 함수를 정의하는 방식은 어떻게 정의하면 돼요? 얘가 이미 introduce라는 함수를 호출을 하겠대요. 그럼 위에 정의가 되어 있어야 되는데 그냥 런을 시키면은 뭐라 그래요? undefined. 정의되어 있지 않아, introduce라고 하는 게. 자, 그럼 정의를 해줘야겠죠. 함수의 기본 틀 어떻게 생겼어요? 여기 return type, 함수명, 여기 매개 변수 이렇게 생긴 거죠. 자, 우리 아까 전에 리턴 할 게 없다. 우린 리턴 배우지도 않았으니까 리턴 타입 없다라고 하면은 void 붙이면 되고, 얘를 호출을 했으니까 얘와 같은 애가 정의가 되어 있어야겠죠. 얘를 불러냈는데 이름은 다른 걸 정의했어요. 그럼 어차피 또 정의되어 있지 않다라고 할 테니까. 자, 매개 변수 여기 값이 있으면은 뭐 삼 이런 식으로 값이 들어가 있다라고 하면은 여기 그 삼을 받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보낸 값이 없죠. 자, 그럼 매개 변수도 있을 필요가 없네요. 자, 이렇게 해서 해주면은 오류가 나지 않습니다. 다만 얘를 불렀을 때 시키고 싶은 일이 "안녕하세요, 저는 홍길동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라는 게 출력이 되고 싶다라고 한다면 기능을 추가해 줘야겠죠. 이런 식으로. 얘가 여기 있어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저는 이 introduce라는 걸 실행을 하면은 일 번 이러면은 "안녕하세요, 저는 홍길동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계속 실행이 됐으면 좋겠는 거예요. 얘가 두 번 나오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introduce 두 번 호출하면 되겠죠. 자, 함수를 사용하면 뭐가 좋은 거예요? 재사용이 좋다라는 거예요. 왜냐면은 내가 나중에 이 똑같은 코드를 사용을 할 일이 있어요. 근데 그게 오백 줄짜리예요. 그럼 오백 줄, 오백 줄 하면 천 줄인 거잖아요. 근데 얘를 함수로 만들어 놓으면은 이렇게 부르는 거 두 줄만 있으면 되니까 훨씬 좋죠. 자, 그래서 함수를 정의하는 방법, 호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 자, 그리고 매개 변수.
자, 이 함수 어떤 거죠? 구구단 사라는 이름을 가진 함수고 매개 변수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 얘가 하는 일은 단이라는 변수를 만들어서 사라는 값을 집어넣어놓고 반복문을 통해 일부터 구까지 반복 실행을 하면서 구구단을 출력하는 애예요. 이해되시죠? 자, 근데 만약에 제가 구구단 사 이렇게 해서 호출을 했어요. 메인 함수 안에서. 자, 그러면은 걔는 어떻게 나오죠? 사 단이 출력이 돼서 나오겠죠. 구구단이. 얘가 하는 일이 사 단을 출력하는 애니까. 자, 근데 만약에 저는 오 단이 출력됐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요 단을 사에서 오로 바꿔야겠죠? 그래야지 오 단이 나올 거 아니에요? 자, 근데 다시 또 사 단이 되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다시 또 함수를 바꿔야 되죠. 자, 아니면은 사 단과 오 단이라는 함수를 두 개를 만들어야 돼요. 이런 식으로. 사 단도 정의를 해놓고 오 단도 정의를 해놓고. 자, 우리 아까 함수를 사용하는 이유가 뭐라고 했죠? 재사용하기 위해서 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근데 얘 지금 요거 하나 차이 나는데 다른 거 다 똑같은데 지금 재사용 안 되는 거죠. 이게 의미가 있나요? 없죠. 재사용하는 의미가. 자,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함수를 부를 때 여기다가 최소한의 변경되는 값을 보내겠다라는 겁니다. 여기다가 만약 삼 이렇게 하면은 삼 단 호출돼. 뭐 오 이러면은 오 단 호출해줘. 이런 식으로. 이해되실까요? 왜냐면은 이거 조그만한 거 하나 때문에, 이 값 하나 때문에 재사용이 되지 않는 게 너무 억울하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호출을 할 때 최소한의 값을 보내기로 약속을 했고, 자, 그럼 여기서 사라는 숫자를 보냈어요. 값을. 메인에서 호출할 때. 자, 그럼 얘가 어딘가에 저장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이 값을 사용을 하려면. 그쵸? 자, 어디에 저장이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 여기 정의됐던 부분에. 정의할 때 여기에서 이 사를 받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줘야 되는 겁니다. 자, 우리 사 정수죠? 자, 그러면은 int형으로 해서 만들어줘야 될 거고, 변수 이름 아무거나 이렇게 띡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쉽게 말하면은 우리가 기존에 이런 식으로 변수를 만들었을 때 값까지 초기화를 해준다라고 하면은 여기 공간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여기 왼쪽 공간에 오른쪽 값을 집어넣겠어. 대입연산자니까. 자, 여기서 공간에 해당하는 부분이 여기 매개 변수 자리에 들어가면 되고, 여기 값에 해당하는 부분이 호출할 때 요 괄호 안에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이해되실까요? 매개 변수입니다. 왜 사용을 한다? 뭐 좀 더 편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값을 보내고 걔를 이용을 해서 사용을 하면은 이런 불필요한 작업은 안 해도 되니까 최소한의 값을 보내고 최소한의 값을 받아서 그걸 이용을 해서 사용을 하겠다. 자, 그래서 구구단이라는 걸 만들게 되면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기능은 똑같아요. 일부터 구까지 반복을 해서 단을 출력을 하는 건. 근데 최소한의 값 오. 그러면은 여기 단이라는 변수가 오를 받게 될 거고 걔를 이용을 해서 출력을 해주는 거죠. 이해되실까요? 여기까지가 매개 변수였고 두 개씩 받을 수도 있고 세 개씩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때는 뭐가 중요하냐? 개수를 맞춰주셔야 돼요. 자, 만약에 내가 오와 육을 보냈어요. 자, 근데 우리 하나의 공간에는 하나의 값만 저장할 수 있잖아요. 근데 지금 몇 개가 들어온 거예요? 두 개가 들어온 거죠. 그쵸? 오라는 값, 육이라는 값 각각 저장이 돼야 되는데 단이라는 변수에 뭐 이렇게 들어가진 않잖아요. 값 하나 오 아니면 육, 뭐 육십육 이런 식으로 들어가지. 자, 그래서 두 개를 보내려고 하는 경우에는 몇 개의 공간이 있어야 된다? 두 개의 공간이 있어야 된다. 보내는 값의 개수와 공간의 개수가 일치해야 합니다. 세 개여도 상관없어요. 값을 세 개 보낸다 이러면은 공간도 몇 개 있어야 되는 거예요? 대신 세 개 있어야 되는 거죠. 여기 매개 변수 개수하고 여기 값의 개수만 통일이 되면 세 개든 네 개든 다섯 개든 다 보낼 수 있고 다 받을 수 있습니다. 오라는 숫자가 여기 단에, A라는 숫자가, 아, A라는 공간에 육이라는 숫자, 구라는 숫자는 B에 이렇게 각각 저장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실까요? 음. 자, 그리고 아까 전에 리턴에 대해서도 우리가 얘기를 했죠.
자, 리턴을 사용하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값으로서 사용을 하려고 해요. 함수의 결과를. 쉽게 얘기를 하면은, 자, 우리가 회사를 다니는 사람이에요. 직장인이에요. 상사가 일을 시켜요. 그러니까 호출을 하는 거죠. 아까 전에 보면은 메인 함수에서 우리가 구구단을 이렇게 불러냈잖아요. 그쵸? 자, 상사가 어, 구구단 씨 일로 와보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호출을 했어요. 근데 내가 우선 일을 하긴 했어요. 내 여기서 기능으로 일을 했어. 근데 이 결과를 내가 다 했으면은 상사한테 다시 갖다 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쵸? 내가 이만큼 일했어요. 라고 결과값을. 자, 그래서 그 결과를 음, 예시를 이렇게 들어볼까요? 어... 자, A라는 변수를 만들어서 단 더하기 육을 해서 그걸 A에다가 집어넣어 주세요 라고 했다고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호출됐을 때 뭐가 호출될까요? 자, 얘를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함수는 메인 함수 밖에서 호출돼야 되니까. 그리고 리턴도 자, 이렇게. 자, 실행해보면 뭐가 되죠? 아무것도 안 뜹니다. 자, 왜 그렇죠? 여기 콘솔 창에 출력이 되려고 하면은 printf라는 함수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있나요? 없죠. 자, 그러니까 출력이 안 되는 건 맞아요. 자, 그랬을 때 만약에 여기에서 음, 이렇게 했다라고 하면은 십일이 뜨죠. 여기서 단 오 들어가게 되고 오 더하기 육 하게 되면은 A에 십일이 들어가게 되고 A를 출력을 해달라고 했으니까. 자, 그러면은 얘가 만약 값이다 라고 하면은 우리 아까 전에 공간은 값 요거 됐었던 거 기억나시죠?
이거 A라는 공간에 이걸 집어넣겠다. 이거랑 자, 그럼 얘가 값이다 라고 하면은 얘가 가능해야 되겠네요. 그쵸? 요거에 대한 결과값이 A에 저장돼야 되는 거 아닌가요? 십일이라는 값이 지금 됐으니까. 그쵸? 자, 근데 실행을 해보면은 A 안에 얘가 들어갈 수 없대요. 자, 왜 그래요? 타입이 void이기 때문이래요. 여기 지금 리턴 타입 우리 void로 지정해놨잖아요. 쉽게 말하면은 여기에 void인 애가 지금 이렇게 들어가 있다라는 거예요. 값이 void인 게. 그리고 여기 지금 우리 콘솔 창에 아까 전에 출력이 됐다라고 해서 걔가 값이라는 건 아니에요. 얘를 내가 이렇게 변수 안에 집어넣고 결과를 값으로서 사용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 꼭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리턴을 사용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반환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리턴을 사용했을 때 아까 전에 여기 이름이 뭐였어요? 리턴 타입, 함수명, 매개 변수 이랬잖아요. 이 리턴 돼야 하는 값의 타입, 데이터 타입을 여기다가 지정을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 자, 우리 지금 A 봤는데 A 데이터 타입이 뭐예요? int죠. 자, 여러분. 자, 요 오라는 숫자도 정수고 그 정수 뭘로 받았어요? int. int 더하기 int 해서 int에다 집어넣은 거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은 요 A 데이터 타입이 뭐라고요? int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를 뭘로 맞춰주셔야 되냐? 요 뒤에, 리턴 뒤에 있는 얘랑 맞춰주셔야 됩니다. 여기를 int로 변경을 해주시면 출력이 안 돼서 그렇죠. 자, 십일 이렇게 뜨는 거예요. 이젠 값으로서 사용이 된 거죠. 이해되실까요? 뭘 맞춰주셔야 된다? 요 리턴 뒤에 있는 얘의 타입을 여기다 작성을 해주셔야 되고 여기 공간도 결국에는 뭐예요? 이렇게 해서 리턴 되는 애가 int라는 거잖아요. 여기 값이. 그러니까 여기 공간도 int여야겠죠. 맞추려면. 함수를 정의하고 호출하는 방법도 배웠고 함수의 매개 변수 사용하는 방법도 배웠고 리턴도 왜 사용하는지와 어떻게 사용이 되는지까지 배웠습니다.
자, 배열. 아까 전에 변수 얘기하면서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배열의 개념은 여러 개의 변수들을 조합해서 하나의 이름으로 정의해 사용하는 것을 우리가 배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배열이 이제 나뉘게 되는데 일 차원 배열, 이 차원 배열, 삼 차원도 있겠지만 우선은 일 차원 배열, 이 차원 배열 여기까지 아시면 되는데 일 차원 배열에는 어떤 게 되느냐? 일직선상으로 우리가 원래 기존에는 이렇게 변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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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수 이렇게 만들어 놨다라고 하면은 얘네들을 묶어서 이렇게 미리 내가 몇 개의 공간을 만들 건지 뭐 int로 다섯 개 이런 식으로 선언하는 방법은 데이터 타입, 배열명, 그리고 몇 개의 공간을 만들 건지 숫자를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뭐 예를 들면은 어, 나는 정수 공간을 쫘라라락 만들 거고 그 이름은 에이알알이라고 할 건데 어, 몇 개를 만들 거냐면 세 개의 공간을 만들어줘 라고 얘기를 하면 어이, 그냥 싹 날릴게요. 자, 정수 공간 세 개가 만들어지고 정수를 담을 수 있습니다. 각각의 공간에. 얘네들의 이름이 에이알알인 거예요. 이해되실까요? 아까 내가 만약 int arr 사라고 했으면은 정수를 담을 수 있는 네 개의 공간이 만들어지고 그 이름이 에이알알이 되겠죠. 이해되실까요? 변, 배열을 어떻게 선언을 하는지, 어떤 식으로 되는지. 자, 그래서 int arr 삼 이렇게 했을 때 지금 여기 정수를 담을 수 있는 공간 세 개가 만들어졌고 그 이름이 에이알알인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일직선상으로 이루어진 애들을 우리가 일 차원 배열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얘를 이제 이 차원 표식으로 만들 수도 있죠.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주시면 돼요? 어, 요 아홉 개의 공간을 만들 거긴 한데 이름은 뭐 A고 가로로 세 개, 세로로 세 개 이렇게 배열을 만들어줘라. 자, 이 차원 배열에서 만약에 숫자가 달라졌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자, 이에 삼이다. 자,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죠? 두 개의 행, 세 개의 열. 즉, 두 개의 행, 세 개의 열. 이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해되실까요? 그러니까 배열의 요소들로 일 차원 배열을 여러 개 갖고 있는 애들이 이 차원 배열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문법은 우선 정리를 하면 변수들을 일직선상의 개념으로 조합, 이 차원 배열은 변수들을 평면, 즉 행과 열로 조합한 배열. 자, 배열을 선언하는 방법은 데이터 타입, 배열 이름, 그리고 개수. 이게 일 차원이고요. 이 차원 같은 경우에는 일 차원과 동일하지만 데이터 타입, 배열 이름, 여기가 행의 개, 개수, 열의 개수. 자, 얘네들을 만약 초기화한다라고 하면은 배열, 자, 그리고 배열의 제일 중요한 거는 이 공간을 제가 만약 찾아가고 싶어요. 이 에이알알이라는 배열의 첫 번째 공간에 찾아가서 이 여기다가 일 집어넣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에이알알이라는 배열에 영 번째 공간을 찾아가서 일을 집어넣어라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배열은 일, 여기가 맨 앞판 제일 첫 번째 칸이라고 해서 여기를 일, 이, 삼 이렇게 세지 않아요. 무조건 숫자는 첫 번째 영부터 시작합니다. 영, 일, 이예요. 명심해 두셔야 됩니다. 포인터라던가 배열이라던가 이런 거 했을 때 항상 틀리시는 분들은 만약에 에이알알 첫 번째 값을 가지고 와라 이렇게 하면은 당당하게 아, 여기 첫 번째지 이러고서 여기 값 가져가시는 분들 진짜 많이 봤어요. 안 됩니다. 자, 무조건 배열은 여기가 영 번, 여기가 일 번, 여기가 이 번이에요. 내가 만약 이 공간의 값을 집어넣고 싶다 이러면은 그 배열 이름에 영 번째 공간에 일을 집어넣어라 라고 해주시면 되고, 여기를 찾아가고 싶다, 여기 여기 그러면은 에이알알의 일 번, 여기는 에이알알의 이 번입니다. 자, 그러면은 어? 이 차원에서는 어떻게 찾아가나요? 자, 어떻게 해주면 돼요? 영의 영 번이 여기인 거고요. 얘는 어디예요? 영의 일 번, 영의 이 번, 여기는 일의 영 번, 일의 일 번, 얘는 일의 이 번인 겁니다. 이해되실까요? 배열에서 숫자는 영으로 시작한다라는 거, 그리고 이 차원에서는 앞에 있는 숫자가 행, 뒤에 있는 숫자가 열이라는 거, 요거까지 알아두셔야 됩니다.